안녕하세요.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신용회복위원회 2024년 개인워크아웃 최저생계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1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133만원으로 월소득이 300만원일 때 변제금은 약 167만원입니다. 2인 가구는 220만 9천원으로 월 변제금은 약 80만원입니다. 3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282만원으로 월소득 300만원일 때 변제금은 18만원인데 개인워크아웃은 개인회생과 다르게 변제율 100%를 조건으로 신청하게 됩니다. 소득이 부족하게 되면 부양가족을 줄여 변제 조건을 맞춰야 합니다. 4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343만 7천원입니다. 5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401만 7천원입니다. 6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457만원입니다. 개인워크아웃 신청 시 변제 조건에서 벗어나면 부양가족을 줄여야 하고 가족 등 제3자 도움으로 변제할 수 있으면 개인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합니다. 2024년도 가구별 개인워크아웃 최저생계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